산딸기 /박완규. 낭송 애월 김은영. 우리가 만난 곳은 산딸기 밭이었죠. 그것도 벌건 대낮에 말입니다. 가슴이 톡톡 터지는 달콤한 사랑을 했어요. 아기의 얼굴만한 딸기들이 다 뭉개져 버렸죠. 우리의 몸에서는 딸기향이 진동을 했고 어느 햇살 좋은 날 딸기보다 더 탐스러운 첫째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름을 딸기라 지었죠. 엄마가 안 보이면 아이는 서럽게 울다가도 딸기야, 딸기다 하면 울음을 뚝 그치고 얼마나 딸기를 맛있게 받아먹었는지 몰라요. 그런 모습 보는 것만으로도 우린 배가 불렀어요. 그날 이후 우린 또 딸기밭에서 뒹굴었어요. 이번에는 두 볼이 빨간 공주님이 나왔어요. 공주의 마음속에 웃음 보따리가 들어있었나 봐요. 울지도 않고 딸기처럼 상큼하게 웃어주었죠. 또한 이 녀석들이 태어나면서부터 무슨 일을 해도 신바람나게 잘 되었어요.
산딸기가 빨갛게 익어갈 때면 지금도 가슴 뛰는 것은 살아있는 기쁨이다.